이건 아버지와 저의 경영 스타일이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많은 충돌을 일으킵니다. 아버지는 약간 안전빵 스타일의 <laughs> 경영 스타일이고, 저는 약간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약간 확장형 스타일의 경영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아버지는 사업의 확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사업을 통해서 벌어들인 돈은 그러니까 부동산을 매입하는데, 집을 짓는데, 새 집을 짓는데 돈을 쏟아붓습니다. 설령 망하더라도, 회사가 망하더라도 지금까지 벌어놓은 돈으로 평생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판단을 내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다릅니다. 위험하게 해서 망하면 큰일 난다, 이런 구조를 만든다는 것이 아니라 벌어들인 돈으로 다른 땅을 사서 거기다 매장을 짓습니다. 즉 매장의 개수를 계속해서 늘려나가는 겁니다. 이게 위험한 겁니까? 아니, 위험하지 않습니다. 설령 망하더라도 내가 땅을 샀던, 소유하고 있던 그 땅이 남아있고요. 그 위에 매장 건물이 남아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경영하는 회사가 어디 있냐고요? 있습니다. 맥도날드가 이렇게 합니다.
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맥도날드 창업자, 맥도날드의 창업자 레이 크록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맥도날드는 햄버거 회사가 아닙니다. 저희 회사는 부동산 회사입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맥도날드 전 세계에 매장을 세울 때 건물주에게 임대료를 내면서 매장을 확대하지 않습니다. 확장하지 않습니다. 직접 거기 땅을 매입하고 맥도날드 건물을 세워서 햄버거를 팝니다. 즉 부동산을 다 소유합니다. 전 세계 부동산을 엄청나게 소유하고 있습니다. 맥도날드.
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그냥 그 매장이 망하더라도 그 땅이 고스란히 남기 때문에 큰 적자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큰 손해가 있지 않습니다. 저희 회사도 그런 방향을 추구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제 판단은 평수 사서 무슨 아파트를 사고 무슨 과수원을 사고 막 그러는 것이 아니라 매장에 적합한 땅을 사서 매장을 세우고 하는 것, 그것이 저희 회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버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은 겁니다.
약 300m 앞에서 시속 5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그래서 회사가 저한테 넘어왔을 때 저는 그런 방향성을 갖고 회사를 이끌어 나갈 생각입니다. 너희 회사가 무슨 맥도날드 회사인 줄 아나? 네가 글로벌 회사야? 라고 폄하하실 수도 있겠지만 잘 생각해보면 맥도날드도 처음에는 조그마한 가게로 시작했다는 겁니다. 조그마한 가게로 시작했다는 겁니다. 어느 누구도 글로벌 회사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어떤 회사도 글로벌한 회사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조그만 공장이나 조그만 가게나 조그만 사무실이나 그런 곳에서 시작해서 성장을 이룩한 결과 지금의 회사가 되는 겁니다. 성장형 사고방식을 갖고 세상을 살아간다면 어느새 그런 회사가 돼 있을지 어떻게 압니까? 전 누가 나에 대해서 뭐라고 떠들어대도 상관하지 않습니다. 저는 단지 저를 위해 살 뿐입니다. 이상입니다.